안녕하세요. 갑돌이 부동산티비입니다. 충남 천안시 안서동에 급매물로 매우 저렴하게 나온 상가주택이 있어서 안내해드립니다. 자, 우리 상가주택은 매매금액 십일억 오천만 원 급매물로 진행하고 있고요. 대지면적 백팔십육 평에 연면적이 삼백팔십팔 평입니다. 지상 사 층 규모로 이천삼 년도에 신축 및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. 현재 일 층은 식당 운영 중이고요. 이 층, 삼 층은 사무실, 사 층에는 원룸이 여덟 가구가 있습니다. 일 층을 제외한 나머지 이, 삼, 사 층은 건물 매각을 위해서 전부 공실 상태로 유지되고 있고요. 자, 우리 건물 보증금, 예상 보증금입니다. 일억 천사백만 원에 예상 월 수입은 칠백오십만 원, 그래서 연간 구천만 원이고요. 어, 은행 대출이 구억 원까지는 이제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은행 이자를 납부하고도 연간 수익이 사천오백구십만 원, 월 삼백팔십이만 원입니다. 자, 실인수금액은 은행 레버리지 이용 시 약 일억 삼천육백만 원으로 연간 사천오백구십만 원 순수익을 받아볼 수 있는 우리 상가주택 건물입니다. 투자금액 대비 순수 수익률은 삼십삼 퍼센트 이상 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 건물입니다. 자, 본 매물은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함께 레버리지 효과로 높은 투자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아주 매력 있는 꼬마 건물입니다. 자, 소액 실투자 금액으로 안정적인 현금을 노리시는 우리